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 오늘은 스가랴서 11장 1절부터 17절까지고요. 하나님을 버리고 주변의 열국을 사랑하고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책망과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잘못 인도하고 있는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한 이스라엘은 남왕국 유다를 말씀하죠. 11장 1절 2절 3절입니다. 1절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2절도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가 훼멸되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여 곡할지어다. 무성한 삼림이 없어졌도다. 3절 목자의 곡하는 소리가 나미어 그 영화로운 것이 훼멸되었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어 이는 요단의 자랑이 황무하였음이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백향목, 잣나무, 상수리나무, 이 모든 것들은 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도 하나님 대신에 의지하고 또 사랑했던, 늘 구했던 그들 나라를 의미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두 멸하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11장 4절부터 17절입니다. 글씨가 아주 작아서 보시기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는 잡힐 양떼를 먹이라. 5절 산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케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6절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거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붙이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7절입니다. 내가 이 잡힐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이라. 내가 이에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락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 8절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끊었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9절 내가 가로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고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할 자는 망할 대로 그 나머지는 피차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10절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잘랐으니 이는 모든 백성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습니다. 11절 당일에 곧 폐함에 내가 청종하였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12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고가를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말라. 그들이 곧 은 30을 달아서 내 고가를 삼은지라. 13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준가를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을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4절 내가 또 연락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잘랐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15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무매한 목자의 기구들을 취할지니라. 16절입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17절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 팔에 우편 눈에 임하리니 그 팔이 아주 마르고 그 우편 눈에 아주 어두우리라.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을 경외치 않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의지했던 유다 백성들을 책망했고, 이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들을 바로 인도하지 못하고 불의와 부정을 행하는 그릇된 목자들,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래서 16절에서는 이들에게 더 강한 악한 목자를 보내서 이들을 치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록 하나님을 떠나서 열국을 경배하고 또 열국을 찾고 그들을 의지함으로써 하나님의 미움을 사서 하나님께 책망을 듣긴 했으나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은총의 팔을 뻗고 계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는 그 악한 목자들, 악한 지도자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죠. 오늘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주변에 있는 열국들을, 즉 레바논을 의지하고 또 그들과 늘 타협했던 유다 백성들을 책망하셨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인도하지 못하는 지도자들을 책망한 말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바로 인도하지 못하는 지도자들을 책망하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사랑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않는다는 것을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가 변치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